여기 모이신 분들이 다 이 상식, 또 이성, 양심이 있으신 분들이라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이태원에서 이 참사가 발생한 지, 끔찍한 참사가 발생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국민을 소중히 여기고 안전하게 지켜야 할 국가의 역할을 내팽개쳐 버린 탓에 이 소중한 목숨들이 억울하게 또 끔찍하게 희생이 됐고, 그 잘못이 우리에게도 있는 것 같고, 또 그 희생당한 사람들이 남 같지 않아서 그걸 또 기억하고 싶어서 또 위로하고 싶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모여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저는 이런 분들이 좋아요. 이런 분들하고 서핑 같이 가고 싶습니다. 또 하나 한심한 것은 윤석열이라는 사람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참 질적으로 한심해요. 창피스럽습니다. 그 김건희 이분의 그 화려한 또 그 업계 편력, 또 그 장모, 수많은 사기 행각, 또 도이치모터스, 무슨 양평고속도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찬성, 무슨 친일, 친미, 국욕 외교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 사람이 이 검찰개혁을 가장 열심히 잘하겠다고 이렇게 속이고 문재인 정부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그 희생양으로 조국 사태를 통해 검찰 쿠데타로 국민까지 속이고 결국 권력을 잡았습니다. 정치 검찰과 편파 언론의 합작품이죠. 검언 유착 정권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이 가장 심각한 문제고 모든 진보운동의 초점은 여기에 맞춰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 다른 의견들이 있으시겠지만 그 이후에도 천공이니 건진이니 무당들 얘기가 끊이질 않고 또 정말 한심스럽고 제가 여기 이민 온 지 13년이 흘렀는데 한국에 겨우 이런 대통령을 끼고 사는 국민들이 너무 안 된 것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과거에 저와 같은 김홍민이가 책상에 앉아 한숨을 쉬고 있을 것을 생각하면 너무 미안하고 답답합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이런 황금 같은 토요일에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 오신 분들이 좀 더 큰 자부심을 가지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분들 덕분에 우리 인류가 짐승같이 살지 않고 발전해 나온 것입니다. 이런 분들의 혜택을 보면서도 그런 줄을 모르고 맨날 눈치나 보고 약자에게는 강하고 강자에게는 약하고 자기만 아는 그런 사람들, 또 이 무식한 것을 자랑으로 알고 평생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일단 상식이 있으신 분들이고 양심과 이성이 또 출중하신 분들이고 무엇보다 마음이 따뜻하신 분들입니다. 거기에 이런 집회에 참석해 주시는 용기까지 갖추신 분들이에요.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리더들이십니다. 저는 이런 분들이 참 좋고요. 이분들과 서핑도 하고 소주도 마시고 노래도 하고 싶습니다. 자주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